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분별 없는 노새의 재밌는 그림이 있죠. 농장의 목자는 자기의 가축들을 그 이름대로 불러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인도해서 보호해주고 또 풀도 먹일 수 있는 우리 안으로 인도해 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른 가축들과 짐승들은 다 이렇게 목자가 인도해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데 이 분별 없는 노새만큼은 말을 듣지 않아요. 자기가 원하는 길로 가고 또 목자가 불러도 들은 척도 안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런 분별 없는 노새와 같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시편 32편에서 너희는 재갈과 굴레를 씌워야만 잡아둘 수 있는 분별 없는 노새나 말처럼 되지 말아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말 안타깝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 어떤가요? 나는 노새와 같습니까? 아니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를 따르는 양 같은 그런 하나님의 자녀인가요? 분별 없는 노새는 갈라디아서 6장에 있는 말씀처럼 자기 육체에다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재갈과 굴레를 씌워야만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 영생에 이르는 곳에 다다를 수 있겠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시편 32편에서 네가 가야 할 길을 내가 너에게 지시하고 가르쳐 주마. 너를 눈여겨보며 너의 좋은 자가 되어 주겠다. 아멘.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신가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사는 사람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지시와 그리고 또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32편에서는 경건한 사람이 고난을 받을 때에 모두 주님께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 고난이 홍수처럼 밀어닥쳐도 그에게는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좋은 자가 되어 주시고 곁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경건한 사람이죠. 그런 경건한 사람은 고난을 받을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하게 된다. 기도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시는 약속은 고난이 홍수처럼 밀어닥쳐도 그에게는 미치지 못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별없는 노새처럼 그렇게 육체에다가 썩을 것을 심어서 썩는 것을 거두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령에다 심어서 성령으로 영생을 거두는 복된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23절 24절 말씀이죠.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사랑하는 연합 성도들에게 평화를 내려주시고 믿음과 더불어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빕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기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우리 연합교회 성도들과 가족들에게 은혜가 있기를 빕니다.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 뒤에서, 우리 곁에서 우리에게 좋은 자가 되어주시고 또 우리가 가야 될 곳을 지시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 함께 생명의 길에서 발걸음을 옮기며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빕니다.